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3장입니다. 빌립보서 3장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321페이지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모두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처음 절부터 마지막까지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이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네, 어제까지 우리는 빌립보서 1, 2장을 통해서 참 교회가 가져야 하는 내적인 면과 또 외적인 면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빌립보서 3장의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신앙의 외적인 목표와 내적인 목표를 가져야 하는지 잘 나와 있습니다. 본문 1절의 말씀에서 바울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읽은 2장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모든 일에 한 마음을 품고 다툼과 허영으로 하지 말라고 바울이 가르쳤다면 그로 인해 나타나는 원망과 시비 같은 부정적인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지 말고 기뻐하는 신앙생활을 하라고 오늘 1절의 말씀을 통해 바울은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이 안전하다라는 말씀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느끼는 기쁨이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도록 안전하게 지켜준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자녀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생활을, 기뻐하는 신앙생활을 하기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 절을 보면 주 안에서 기뻐하는 일을 방해하는 요소가 있다는 것을 바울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2절에서 바울은 개들, 행악하는 자들, 몸을 상하는 일을 삼가라고 나와 있습니다. 당시 초대교회 내에서 복음을 왜곡시키는 유대주의 기독교인들을 주의하라는 말씀입니다. 이들은 교회 내에서 잘못된 가르침으로 교회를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유대주의 기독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폐기된 율법을 다시 끄집어내어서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바로 유대인들이 지키던 식탁법과 할례법 등을 이방인에게 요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교회 안에 있는 이러한 유대인 거짓 교사들을 향해 개라고 표현하면서 개들을 주의하라고 경고했습니다. 오래전부터 유대인들은 자신들만이 하나님에게 선택된 백성이라는 선민사상을 가지고 이방인들을 개로 표현하면서 무시했습니다.
당시 시대의 개는 더러운 것을 뒤지며 버려진 음식을 먹는 부정한 동물로 상징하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을 개로 여기며 그들에게 율법을 요구하는 유대인들에게 율법을 가지고 자신들의 의를 세워서 구원을 받겠다고 하는 너희들이 이방인들보다 못한 개와 같은 존재라고 강하게 비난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러한 거짓 교사들에게 두 번째로 바울은 행악자라고 표현하면서 악을 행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얻는다는 복음을 왜곡시켜서 예수를 믿으려고 했던 사람들까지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마지막으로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유대인들이 자신들이 하나님 자녀라는 표지로 삼은 할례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짓 교사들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를 믿는 것과 동시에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며 이방인들에게 몸을 상하게 하는 할례 또한 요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9절부터 바울은 자신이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로 난 의라고 선언합니다. 그러나 바울의 소망은 믿음으로 난 의를 가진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소망을 위해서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하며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부활에 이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12절에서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이미 얻은 구원, 구속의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18절에서 바울은 할례를 강요하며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을 십자가의 원수라고 부르며 다시금 눈물을 흘리며 빌립보 교인들이 미혹을 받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바울은 그들의 끝은 멸망이며 그들이 섬기는 신은 그들의 욕심일 뿐이고 그들은 수치를 영광으로 아는 자들이고 그 마음은 땅에 붙어있는 자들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바울은 만물을 다스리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비천한 몸을 그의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하면서 바로 복음에 합당하게 행하는 하늘의 시민권을 받은 자들은 부활의 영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하늘의 시민권자들이 받을 부활의 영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해주면서 오늘 3장은 마무리됩니다.
우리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인으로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늘 시민권을 가진 자들입니다. 죄의 종노릇하며 그 대가인 죽음을 평생 두려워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인생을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목숨을 대가로 지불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잡힌 바 된 그것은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는 삶, 그리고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는 뜻은 이미 얻은 구원을 붙잡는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은 구원이 미래에 완전한 구원으로 나타나게 될 때까지 지금 현재의 삶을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격하며 또 감사함으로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뜻대로 살겠다는 의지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구원을 스스로 확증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인생의 목표를 가지고 자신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과 그 고난에 참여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닮아가는 거룩하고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순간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죄의 종노릇하였던 옛 자아를 버리고 주님을 닮은 거룩하고 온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믿음의 경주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당시 최고의 권력을 가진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로마 시민이라는 것을 밝히면 시민권이 부여한 모든 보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 로마 시민은 재판 없이는 구금하거나 투옥할 수 없었고 죄를 고백시키기 위해서 행했던 채찍질도 로마 시민에게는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살거나 방문하는 지방의 통치자가 억울하게 그를 대했을 때는 로마 황제에게 상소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 당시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면 엄청난 혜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가 로마 시민임에도 불구하고 아무 때나 그 시민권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는 복음 전파를 위해 로마 시민권을 내세우지 않고 채찍에 맞기도 하고 투옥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복음 전파를 위해 또 로마 시민권을 사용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 당시 영광으로 여겼던 로마 시민권을 바울은 영광으로 여기지 않았고 복음 전파를 위한 도구로 사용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복음 외에 다른 것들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뒤의 것을 잊어버리고 앞만 보고 달려갔다는 말은 자신의 사회적 위치나 이룬 업적을 자랑으로 생각하고 거기에 안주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노력으로 이룬 것이 아무리 많이 있고 사회적으로 어떤 위치에 서 있든지 우리는 그것을 자랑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회 안에서 어떤 봉사와 많은 헌신을 했던지 거기서 만족하고 안주하고 멈춰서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 반대로 우리가 과거에 저지른 실수나 잘못으로 인해서 죄책감에 시달림으로 괴로워하면서 신앙의 경주가 멈춰져서도 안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후에 복음을 전파하는 데 자신의 모든 인생을 다 쏟아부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그가 아직 다 이루지 못한 신앙의 경주를 하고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의 신앙이 결코 현실에 안주하면서 현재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바울은 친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울과 같이 사람들에게 이 귀중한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려는 외적 신앙의 목표를 가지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적으로는 우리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성품에 이르도록 계속해서 성장하고 성숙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과 온전함을 닮아가는 신앙의 경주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다는 분명한 삶의 목적의식과 그리스도를 닮아가려는 신앙의 목표의식을 가지고 표대를 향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가는 모든 재건부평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여 당신의 제자로 삼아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룩하고 온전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이룬 것들이 많다고 하더라도 거기서 안주하지 않고 겸손한 자세로 신앙의 경주에 임하며 분명한 삶의 목적의식과 신앙의 목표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 시민권자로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다가 주님이 오시는 날에 주님과 같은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